네?
자, 어, 나도 top으로 가겠는데? 어, 뭐지?
타업상도야?
어, 먹을 거 없고요. 아, 저 위에 저예요.
어, hi요?
우와!
자, 자, 어, 잠깐! 똘킹님!
나 뭐해! 아니 바닥에 뚫으면 어떡해 둘이!
<laughs>
어?
에레님 왜 죽었어요 에레님은?
삼위일체다, 삼위일체.
아니 멍청이들! 다 죽어!
<laughs> 아니 죽으라뇨. 아니. 아.
에이씨.
좋아 좋아.
빌어먹.
Oh, hi, Mark.
<laughs> 깜짝이야.
여기로 여기 근데
어, 내가 놀래네. <laughs>
에렌님 좀 가만히 있었어요, 에렌님. <laughs>
<laughs> 아, 나는 갑자기 빙 소리가 나길래 '아, 맛있는 게 있나 보다.' 하고 열었는데 갑자기 똘킹님이 있는 거야.
뭐요? 제가 맛있어 보인다고요?
아이 뭔
<laughs> 고소합시다 성희롱으로.
아니 에렌님 굉장히 성, 성적으로 굉장히 저 수치심 느껴져요.
애부, 애부장님 그럼 안 돼요. 이거 방 인방이라도.
수치스러워요.
그렇죠.
미안하다. 내가
헐,
바로 맛있어 보인다 하네.
내가 미안하다. 내가 미안하다. 이거 어떡하냐.
수치스러워.
어이없어.
날 그런 식으로 표현하다니 정말 좋다.
<laughs> 제가 먼저
<laughs> 이 쓰레기 새끼.
<laughs>
<laughs> 정말 좋다네.
<laughs>